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송양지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송양지인의 뜻은 송나라 양공이 베푼 어진 마음을 말하며 제 분수도 모르면서 쓸데없이 인정을 베풀거나 남에게 불필요한 동정이나 배려를 하는 어리석은 어짐을 일컫는다. 춘추시대 송나라의 임금 환공이 중한병이 들어서 드러눕자 자연히 후계 문제가 대두되지 않을 수 없었다. 환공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맏이인 목이는 측실에서 낳고 작은 아들 자보는 정실 출생이어서 당연히 후계의 자격이 있었다. 두 형제는 비록 신분 차이가 있을망정 우애가 깊었다. 나라가 잘 되려면 군주가 어질고 유능해야 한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형님이 아버님의 후사를 잇는 것이 타당합니다. 자보는 이렇게 말하며 보위를 양보할 뜻을 비쳤다. 그러나 그 말을 전해들은 목이는 손사래를 쳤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아우야말로 나보다 훨씬 똑똑할 뿐 아니라 어디까지나 덕자가 아닌가. 예와 법에 어긋난 짓을 할 수야 없지. 조정 논의의 결과에 따라 자보가 후계를 이어 양공이라 했는데 그는 이복형 목이를 재상에 임명했다. 그리하여 두 형제는 합심하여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갔다. 그로부터 칠 년 후인 기원전 육백사십삼 년 춘추시대의 첫 패자의 역할을 하던 제나라 환공이 죽었다. 제나라 환공은 훌륭한 재상이었던 관중과 포숙이 죽은 뒤 그 역시 나이가 들어 분별력이 떨어지자 간신배들에게 둘러싸여 제나라 정치는 엉망이 되었고 환공은 그런 상황에서 굶어 죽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다. 그 바람에 천하의 제후들은 가슴속에 감추고 있던 야망의 꿈틀거림으로 슬금슬금 옆눈치를 보기 시작했고 당사자인 제나라 국내 사정은 치열한 후계 다툼으로 뒤숭숭하기 짝이 없었다. 이때 송나라에는 운석이 떨어졌는데 양공은 패자가 될 징조라고 좋게 보았고 야심을 품었다. 중국 춘추시대의 송은 규모로는 작은 나라였다. 하지만 당시 나라들의 대표 모임인 패자 오국의 멤버였을 정도로 영향력이 남달랐다. 소국 송나라가 그런 대접을 받은 것은 양공이 예를 중시하는 출중한 인물로 존경을 받았기 때문이다. 특히 양공의 치세 무렵에는 경제, 군사적으로도 송나라는 융성했다. 그런 상황에 고무된 양공은 내친 김에 패자의 자리에 오르고자 하였다. 패자란 제후국들을 소집하여 회맹을 연 제후를 가리키는데 제후국들을 소집할 정도의 힘을 확보해야만 가능했다. 춘추시대에는 춘추오패라 하여 다섯 패자가 있었는데 제나라 환공, 진문공, 초장왕, 오왕 부차, 월왕 구천을 가리키기도 하고 오왕 부차와 월왕 구천 대신 진목공, 송양공을 넣기도 한다. 그래 한껏 고무된 양공은 그렇다면 난들 패자가 되지 말란 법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생각한 양공은 형에게 자신의 심중을 털어놓고 의견을 구했다. 재상목이는 차분히 가라앉은 목소리로 말했다. 작은 나라로서 맹주를 꿈꾸는 것은 위험합니다. 우리 송나라는 작은 나라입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 잘못되면 나라가 망할지도 모릅니다. 재고하십시오. 그러나 한번 야망이 불붙기 시작한 양공은 형의 충고를 듣지 않았다. 그는 후계자 문제로 시끄러운 제나라에 쳐들어가 공자 소를 지원해 그를 임금에 앉혔고 그 영향력을 십 분 이용한 덕분에 얼마 후에는 송나라, 해나라, 초나라 삼국의 맹주가 되었다. 그렇지만 맹주라고 해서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 힘없는 주나라가 천자의 나라 행세를 하듯이 그것은 다만 형식상의 관계일 뿐이었고 실제는 힘이 모든 것을 좌우했다. 이듬해 양공은 정나라가 초나라와 맹약을 맺자 자존심이 몹시 상했다. 삼국의 엄연한 맹주인 나를 무시하고 초나라와 화친하겠다고 이건 그냥 둘 수 없다. 양공은 이렇게 외치고 정나라를 치기 위한 군대를 일으켰다. 송나라의 양공은 송, 위, 허 등의 네 나라 군대를 이끌고 초나라를 받드는 정나라를 공격했다. 그렇게 되자 초나라는 맹약의 조건이라든지 의리상 정나라를 돕지 않을 수 없어 구원군을 파견했고 따라서 송나라군과 초나라군은 홍수강가에서 일대 격전을 벌여야 하는 상황에 돌입했다. 그곳에 먼저 가서 포진한 것은 정나라군이었는데 뒤미처 초나라군이 도착하여 어수선한 가운데 진지 구축에 들어가는 것을 보면서도 양공은 공격할 생각을 하지 않았다. 안타깝다 못한 모기가 양공에게 촉구했다. 적의 병력은 우리보다 월등합니다. 따라서 그들이 전열을 가다듬기 전에 공격해야 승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양공은 고개를 저었다. 형님은 무슨 말씀을 그리 하오. 옛말에 군자는 이미 상처 입은 자를 다시 다치게 하지 않으며 머리가 반백인 자를 사로잡지 않는다라고 했소. 옛날 싸움의 양상을 보더라도 험한 지세를 이용해서 이기려는 약은 짓은 다들 하지 않았소이다. 과인이 비록 망한 나라의 후손이지만 아직 정렬하지도 않은 적을 치려고 어찌 북을 울릴 수 있겠소. 그 무렵 초나라 군사가 강을 건너기 시작하자 공자 모기가 즉시 공격할 것을 주장했다. 그러나 양공은 상대가 미처 준비를 하기 전에 기습하는 것은 어진 군대가 할 일이 아니오 라고 하며 공격을 반대했다. 이어 초나라 군대가 강을 건너 진을 치기 시작하자 다시 공자 모기가 공격을 주장했다. 그러나 이때도 양공은 같은 이유로 공격 명령을 내리지 않았다. 이윽고 초나라 군대가 전열을 갖추자 그때서야 공격 명령을 하달했고 이렇게 터무니없는 여유를 부린 결과 정작 양쪽 군대가 치열한 전투에 돌입했을 때는 모든 조건이 양호한 초나라군에게 승리가 돌아갔고 송나라군은 재기불능의 참패를 맛보았다. 양공 자신도 그 싸움에서 넓적다리에 화살을 맞아 그 후 그것이 낫지 않고 크게 도지는 바람에 이듬해 재위 십사 년 만에 숨을 거두게 되었다. 그렇게 패자가 되려는 양공의 꿈은 어이없이 끝나버렸다. 양공의 후사는 그 아들 성공이 이었는데 그나마 모기의 유능한 섭정으로 피해 복구를 하면서 나라를 근근히 유지하였고 다시는 역사의 전면으로 나서지 못했다.
세상 사람들은 그의 죽음을 애석하게 생각하기보다 쓸데없는 인정으로 여유를 부리다 패한 어리석음을 비웃었다. 양공이 매사에 인의를 앞세우는 군자였는지에 대해서는 비판적 견해도 많다. 춘추의 패자가 되려는 야망을 품은 양공이 앞서 회맹을 맺는 자리에 늦게 도착했다고 소국의 군주를 가두고 제물로 삼아 죽이는 등의 악행을 한 전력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초와의 전쟁 일화를 놓고서는 세평이 엇갈린다. 어리석다는 일반적 평가와 달리 역사가 태사공 사마천은 이렇게 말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미자는 은나라의 주왕을 떠났고 기자는 노예가 되었으며 비가는 가나다가 죽임을 당하였다. 은왕조에는 이와 같이 세 사람의 어진 인물들이 있었다. 춘추에는 송나라의 혼란을 선공이 태자를 폐하고 동생을 내세워 군주가 되게 한 것에서 시작했다고 기록했다. 이로부터 십 세에 이르기까지 편안함을 누리지 못하였다고 비난하는 내용이 들어있다. 그러나 양공 때에는 인의를 수행하여 제후들의 맹주가 되고자 하였다. 인의가 무너지는 작금의 현실에서 양공의 인은 칭송받을 만하다라고 했고, 주자학을 집대성한 주자는 양공의 인을 높이 사면서 춘추시대 다섯 패자, 즉 춘추오패의 범주에 양공을 포함하기도 했다. 이상 고사성어 송양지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인의예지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